존경하는 5,300만 국민 여러분 그리고 850만 해외 동포 여러분 이제 윤석열 대통령은 다음 주에 반드시 돌아올 것입니다. Now, 윤석열, 그러나 윤석열 대통령이 돌아오셔도 However, 국회가 야당이 192석 상태에서는 seats, 아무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대통령께서 이미 최후 진술에. The 마, president. 말씀하시기를 Already in his final statement, "나는 국내 정치는 총리한테 맡기고 that he's going to take 트럼프를 만나러 가겠다" to the prime going to meet 이렇게 말하는 Trump. 자체는 왜 그러냐? 국회의 야당이 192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said, the holds 192 무슨 일을 하려고 그러면 다시 탄핵을 또할 것입니다. Even he tries to do he's 이 모든 to 문제를 and all of these matters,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헌법 위에 권위인 국민 저항권인 것입니다. Right. 윤석열 대통령이 다음 주에 반드시 돌아올 것은 사실이지만 그러나 여러분 큰 실망하지 마십시오. 아니 faith. 우리가 살려줬더니 to, 도대체 왜 일을 안 해? 할 수가 없어요. Why doesn't he do anything back to us? 그러니까 결국 여러분과 제가 well, 국민 저항권을 vote. 발동하여. Right 첫 번째로 공수처 해산해야 되 안에 돼요. 안 해야, 돼요? First, 해야 됩니다. 공수처 해산하기 원하시면 두손 들고 만세. 만세. 대통령은 못 하게 돼 있어요. 자 이번에 부정선거한. 중앙선관위 해체하기 원하시면 두손 들고 만세. 만세. 검찰들이 수사도 못하게 돼 있어. 헌법 단독기관이라고. 근데 윤석열 대통령이 헌법 재판소를 저기 그 중앙선관위를 해산할 수 있어요? 못해요. 그러므로 결국은 헌법 위에 권위인. 광화문 국민 저항권이 해내야 되는 것입니다. Right bust, 여러분들이 bust 제일 기뻐하는 말을 하겠습니다. 여기도 국회의원 300명 제가 해산하기를 원하시면 두손 들고 만세. 윤성열 대통령은. 국회 해산권이 없어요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state, 벌써 미리 아시고 이 모든 것은 국민 저항권만이 해결할 수 있다고 말한 것입니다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십니까? 그리고 이번에 기회에 윤석열 대통령이 돌아오신 뒤에 이번에 계엄령을 통하여. 누가 우리 편인지 the president is 누가 저쪽 편인지 다 드러났습니다 심지어 용산에 있는 직원들까지도 다 배신자들이에요 배신자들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해야 될 일이 너무 많지만 so even the president 이걸 할 수가 없어요 그러므로 광화문 우리가 국민 저항권을 우리가 발동을 하여 right 대통령께서 남은 2년 동안에 자유 통일을 할수 있도록 국민 저항권을 발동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좋습니다. 동의하시면 두손 들고 반세. We'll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no, 국민 저항권은. The right 이거는 헌법 위에 권위가 있어요. Is above the 다시 한번 보세요. So 이건 윤석열 대통령이 김정은과의 so 기... 토론회에서 President 주제도 무제한, 시간도 무제한, no 토론회에서, no 토론회에서 가르쳐 준 것입니다. 한번 다시 한번 들어봐 주세요. 우리 이 헌법 제도 하에서, 물론 뭐 더욱 궁극적인 헌법 수호 세력은 뭐 국민의 저항권이라는 말이 있지만 자, 헌법 위의 권위가 뭐라고요? So right 뭐라고요? 여러분과 저는 국민 저항권을 <laughs> 완성하기 위하여 이 자리에 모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음 주에 윤석열 대통령이 100% 돌아오겠지만 so, yes, 여러분 100 절대로 실망하지 마세요. 아무 일도 할수 없어요. 결국 누가 해야 되느냐 여러분과 제가 다 해내야 되는 last, 것입니다. 저 헌법재판소도 저거 없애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Court, 국민 저항권이 완성됐는지 4.19때 완성이 됐습니다. 4.19 혁명 아시죠? April 4.19 혁명 일어나니까 어떻게 됐어요? 일단은 이승만 대통령이 바로 하야를 했습니다. 정치 체제가 바뀌었어요. 장면 정부로 내각제로 바뀐 것입니다. 그리고 4.19을 일으켰던 사람들은 다 처형되었습니다. 지금 바로 이 시점이. 4.19 혁명이 일어났을 때와 똑같은 상태가 왔습니다. 그러므로 이번에 반국가 세력들을 전부 다 감방으로 집어 넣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여러분들을 보니까 here, 내가 지난주에도 선포했지만 국민 저항권은 완성된 것입니다. Right 그래서 국민 저항 강화문 국민 저항 위원회를 내가 조직하려고 합니다. So 한 300명 300 가까이로 조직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희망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우리 기회로 전화하셔서 so apply, 왜 국민 저항권만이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이 아니고서는 right. 지금 대한민국이 북한에 완전히 점령당했는데 이번에 this. 개업령 해보니까 탈로가 났잖아요. Korea is into North Korea. 북한이 North Korea. 대한민국을 완전히 먹었다고요. 먹었어. 이해되십니까? Is... 해 so 예, 되십니까? Chance. Do you follow through? 자. 김국성 선생님, 정찰총국 잠깐 모시고 제가 몇마디 한번 물어보려고 합니다. 자. 어, 북한에 계실 때 정찰총국에 계셨죠? 예. 우리나라로 말하면 국정원이죠. 그렇습니다. 네. 아, 마이크 보름 위로 올려주세요 어. 네. 그런데 그 특별히 정찰총국 중에서도 예. 대한민국의 간첩을 만들어서 파송하는 일을 하셨죠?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그럼 내가 물어보겠습니다. 문재인 정부 때 예. 청와대에 간첩을 심었어요, 안 심었어요? 심었습니다. 심었어요? 예, 예, 예. 제가 쪼끄로 말씀드리겠어요. 예. 야, 이 나쁜 놈아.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내가 <laughs> 이전에 어. 우리 목사님당 같이 이제 네. 애국운동하래 다닐 때. 네. 수천 명 모인 앞에서 음. 여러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맞아요 너무 자, 많이 사죄드리요 그다음에 부석부석한 예. 찔러 보겠습니다. 예. 국회에다가 간첩을 한 마리만 심었어요 여러 마리 심었어요. 국회의원이 지금 300명 아닙니까? 그렇죠. 한두 명으로 감당이 안 됩니다. 아하. 예, 그래서 내가 그때 음. 어떻게 말했나? 음. 청와대에 간첩이 있다고 하면서. 음. 청와대, 국회, 국방부, 음. 정교계를 비롯한 음. 언론은 더 말할 곳 없고, 음. 북한에 간첩이 음. 안 들어간 데가 없다고 여러 번 말씀했죠. 자, 그 다음에요. 예. 가장 중보, 중요한 정보기관인. 예. 국정원에다가 간첩 심었어요, 안 심었어요? 그 말은 좀 심해. 아, 그 말은 좀 심하다고? 왜냐하면 지금도 국정원에 소속이라서. 그럼 예. 내가 대신해 줄게요. 예. 국정원에다가 더 많이 심었어요, 더 많이. 내가 했으니까 책임이 없어요. 예, 예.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종교계 있잖아요. 예. 목사들 새끼들. 예. 거기다가 간첩 심었어, 안 심었어요? 종교계는 우리 국가의 종교계는 음. 북한 간첩의 소식장입니다. 하하. 예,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불교에다 심었어, 안 심었어요? 심었습니다. 예. 천주교에는 심었어, 안 심었어? 심었지요. 그러니까, 종교계 천주교, 불교, 지독교, 여기에는 이제처럼 북한 간첩들이 소식장 가장 발붙이기 쉽고, 응. 생존하기 쉬운 응. 그런 자리입니다. 아니, 그러니까 보니까, 목사 새끼들 도 예. 북한 편드는 놈들은, 예. 전부 다 선생님이 그렇게 만든 것 같아요. 아니, 뭐, 내가 다 했다고 길는 없지만. <laughs> 원래, 어, 정보의 섹스 공작은 가장 처보적이고 상식적인 곳으로서 북한에 들어오는 사람들에 대해서 북한 정보기관이 음. 요성을 붙여가지고 씨바디 하는 거는 지금껏 해오고 있습니다. 아니, 나는 씨바디가 뭔 말인지 모르겠어. <laughs> 우리 목사님 잘 아시지 습니까 <laughs> <laughs> 아니, 그러면 예, 예. 한국에서 북한에 예. 뭐세 번, 네번 이상 그간 사람들은 예. 시바지 전법에 걸렸다고 봐야 되는가? 그건 안 걸릴 수가 없어요. 안 없... 걸릴 수가 없어요. 예, 예, 환경이 그렇게 돼 있고, 어. 하지 말라고 그래도 스스로가 합니다. 근데 요즘, 그, 저, 북한을 못 가지만은, 예. 북한을 여러 번 갔다 온 사람들이, 예. 가면은, 평양에 가면 뭐라 그러냐 면 예. 아빠, 왜 이제 왔어? 이렇게 말한대요. 거의. 그게 뭔 말입니까 도대체? 거의 대낭 공작의 약이지요 음. 그래서 지금 우리 땅에는 정치인, 종교계 사람들 말 못하는 봉어리들이 많습니다. 네. 북한 공작에 잡혀가지고 음. 그렇습니다. 그런데 지금 대한민국이 예. 마지막 한마디 물었다면 예, 예. 완전히 북한이 점령했다. 예, 그렇습니다. 동의하십니까? 예, 예. 확실해요? 예, 예. 특별히 더불어민주당을 보니까. 예. 대통령을 탄핵하고, 예. 세상의 장관들을 다 탄핵하고, 그렇습니다. 이거는 북한한테 먹혔다고 하는 증거 아닙니까? 이것은 증거도 가장 큰 증거지요. 가장 큰건 증거죠. 우리 국민들이 깨어나지 못하고 예. 자기 삶에만 몰두하다 나니까 예. 오늘과 같은 우리 대한민국이 망했다는 이 지경에까지 이르러 온 겁니다. 자, 옛날에 저 같이 일할 때2년 예. 동안. 간첩을 분별하는 법을 한번 말씀하셨습니다. 예, 예. 김일성, 김정일에 대하여. 김정은에 대하여. 김정은에 대하여. 예. 욕을 못한다. 예. 예를 들어서 김일성에 대해서 야이 개새끼야. 이 예. 욕을 못하는 사람은. 예. 반드시 간첩이다. 예. 아니, 그러면 자기 간첩을 숨기기 위해서라도. 예. 김일성 야이 개새끼야. 이렇게 하면 간첩을 숨길 수 있는데. 예. 그 말이 왜 못해요? 그이 왜 못하는가 하면. 네. 어, 이때까지 응. 북한 정보기관에서 노동당에서 또 통치자가, 어, 위장 침투를 위해서 여러 간첩들을 파견합니다. 응. 그런데 거기서 절대 불가적인 거는 이제처럼 응. 최고 수뇌부를 향한 잘못된 말 하는 거는 공작 응. 방안에 불어됩니다 어, 그러니까 그것만은 불옵니다 아하. 네, 그래서, 제가 그 이전에 말씀한 것처럼, 음. 일, 이런 자리, 공개된 음. 자리에 와서, 네. 뭐, 정치인이나 목사나, 음. 좀 그런 사람들, 음. 의심이 좀 가는 사람들 음. 세워가지고, 네. 김정은이 죽여버리자, 이말한번 하라고 해보십시오. 아하. 절대 못 합니다. 절대 못 해요. 간첩들은 절대 못 한다. 절대 못 하죠. 이렇게 말을 덜리면덜랬지 음. 이제처럼, 극적으로 직선적으로 발언 못 합니다. 그러니까 이재명이가 예. 김일성 김정일에 대해서 편애하지 말라. 예예 예. 아니 한번 다시 한번 들어 봐 주세요. 이거는요. 북한의 이거는 공작에 걸려 들었다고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는? 저거는 더 말할 곳 없고 저 말은 음. 김정은이 한대 김일성 훈장 김일, 김정일 훈장 받을 수 있는 음. 용의 용적인 발언입니다. 들어봐요, 들어봐. 선대들, 우리 북한의 김정일, 우리 북한의 김정일 또 김일성 주석의 노력들이 폄훼되지 않도록 훼손되지 않도록. 했어야 할 것입니다. 자, 이놈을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하자고? 이렇게 계지랄 떨어놓고 윤석렬은 탄핵을 했단 말에 이 탄핵 없습니다. 이도 교수님 나와봐요. 빨리 나와봐. 이도 교수님. 마이크 잠깐만 잡아. 예. 응. <laughs> 빨갱이 교수님. 왜또 그런 눈으로 쳐다보십니까? <laughs> 아니, 예. 지금 이재명 말이야. 예. 이거 어떻게 생각해요, 선생님, 지금 그 우선 이재명은 지금 이 북한의 지령으로 대한민국의 정당한 개음을 반란세로 만들, 내란으로 만들었잖아요. 반란세. 시간 없으니까 빨리 땡기자고. 임종석 있죠. 임종석 있죠. 국회 청문회에서. 국회 청... 예. 전향했냐고 물었죠. 그때 전향 얘기 안 했습니다. 한마디도 안 했습니다. 아니, 했어요. 그러니까, 그, 저, 우리 전 씨. 예, 그, 전, 전 누구죠, 그? 물었잖아요. 예, 예. 전향했냐고. 예. 물으니까, 그런 말은 물으면 안 됩니다. 왜그 말을 대답했어요? 전향 안 했기 때문에요. 전향한 적한 번도 없습니다, 임종석은. 자, 그 다음에 또, 그, 통일부 장관. 예, 이인영이요. 이인영. 무조건 북한에 붙잡힌 사람들은 네. 전향했나고 물어보면 다 뭐라 그러냐? 그런 걸 물으면 안 됩니다. 에? 태용호, 어? 태용, 예, 예. 태용호 강남구 국회의원이 예. 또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당신은 태용호 보고 하는 말이 자유민주주의를 이해를 못하기 때문에 이런 질문을 한다고 이렇게 피해갔단 말이야. 피해갔죠. 그러니까 전향했냐고 물어봤을 때도 그 말도 대답을 못하는 사람들은 다 간첩이라고 봐야 되는데 어떻게 생각해요? 간첩입니다. 맞아요? 왜냐하면 그 마음속에는 응. 사실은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보다는 응. 북한과 북한의 수령을 더 존경하고 있기 때문에 응. 전향한다는 얘기를 못하고 있는 겁니다. 응. 그래서 그들은 간첩 맞죠. 아하. 대한민국보다 북한을 더 사랑하는 사람들을 우리가 용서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동호 이동호 빨갱이 교수님도 지금 아직도 간첩이야? 아니 지금 아닙니다. 아니야. 저는 그때는. 그럼 아니 내가 연습해 볼해볼게 있어. 예. 김일성 개새끼 한번 해봐요. 김일성 개새끼. <laughs> 아 그렇죠. <이거> 전향... <laughs> 아이들. <나갈> 상장으로. 확실히 박시... 저작했네. <laughs> 맞습니다. 저는 저작했죠. 그러면 지금도 저작하는 사람들이 정치인들 중에 얼마나 있다고 생각하세요? 저는 제가 보기에는. 음. 지금 더불어민주당을 움직이고 있는 상당수는 다 전향하는 사람들입니다. 예를 들면 지금 국회 부의장 이학경, 저거 난민전 그 간첩 테러했던 사람입니다. 이번에 김계리 그 변호사가 예, 네, 23명 발표했습니다. 23명 이름을 발표했죠. 예, 예. 야, 근데 그 젊은 변호사가 대단하더라고. 어제 그저께 삭발했대며요 아, 그래요? 삭발. 예. 왜냐하면 이 쓰레기 같은 정치인들한테 나를 맡길 수 없다. 예. 삭발했다 그랬는데. 예. 그 분이 공개한 명단 있죠. 예, 예. 국회의원 내지는 예. 정치가 예. 명단. 예. 이 사람들은 다 북한에 붙잡혔다고 봐야 돼요? 그럼요. 국가보안법 위반 사건이거든요. 다른 것도 아니고 국가보안법이란 대한민국을 저주하고 파기하고 북한의 지령을 받은 자들을 심판하는 법입니다. 그러면 그 법을 위안했으니까 그들은 북한의 지령을 받는 간첩들이 맞습니다. 방송실 혹시나 준비됐으면 김계리 변호사가 마지막 변론할 때 이름을 불러가면서 이거 보안법으로 처벌된 사람 명란에 대해서 말을 했는데 그거 한번 띄워와 주시면. 갑자기 찾는고 어렵겠지만 명단은 저한테 있습니다. 있어요? 예. 불러봐요 한번 불러봐. 2 1대 국회 국가보안법 위반 전과자 간첩 당선인 명단입니다. 음. 첫 번째 이하경 민주당 의원 음. 지금 현재 국회 부의장입니다. <laughs> 전과 3범 강해 상도 징역 3년 6개월, 음. 국가보안법 방공법 징역 5년, 공직선거및 부정 선거법 이런 등이 있습니다. 두 번째. 윤호덕 민주당 의원 이도 정과 2범인데 국가보안법 국가보안법 두번다 감옥갔다 왔습니다. 음. 그 다음에 세 번째 이용선 민주당 의원 음. 이들도 정과 3범인데 그것도 즉 국가보안법 2년 집행유예 3년 받았습니다. 음. 최영준은 이건 국민의 힘이니까 놔두고요. 그거는 뭐 지금 일로 왔으니까 음. 다섯 번째 김남근 민주당 의원 음. 정과 1범 국가보안법 집시법 징역 1년6 개월 집행유예 2년그 다음에 박선원 이 자식 정과 일범 국가보안법 및 폭력 등 징역 3년인데 이 친구가 국정원에 있었으니까 국정원을 간첩에 자각당했다는 거 아닙니까? 일곱 번째 정태호 민주당 의원 이것도 국가보안법 공문서 위조 집시법입니다. 여덟 번째 김민석 지금 현재 대표 최고위원 중에 최고 높은 대표 최고위원이죠. 음. 이 친구도 정과 국가보안법 위반이고요. <laughs> 이거는 내네 건이랍니다, 정과가. 음. 그 다음에 아홉 번째 김종민 무소속옥인데 여기도 국가보안법. 그 다음에 열 번째 서영교 국가보안법. 음. 이인영 국가보안법 집시법. 음. 그 다음에 이 김태현 민주당 의원 정과 2범 국가보안법 공직선거법. 그 다음에 14번째 조국 이건 뭐 지금 감옥에 있으니까요. 이것도 국가보안법입니다. 음. 15번째 오기영 민주당 의원 정과 두건 국가보안법 등입니다. 음. 16번째 이현희 민주당 의원 음. 정과 두건인데 국가보안법 공지선거법 위반이고요. 음. 17번째 진성준 민주당 의원 음. 이 친구도 지금 현재 정책위 의장이죠. 음. 정과 세건입니다 국가보안법 징역 3년 집시법 공익건조물 방화 야, 정말 하도하도 많네요. 18번째 박홍국 민주당 의원 전과두번 집시 및 화염병 사용 징역 1년 집행유예 국가보안법 폭력 화염병 등 징역 1년 6개월입니다. 열, 19번째 송재봉 민주당 의원 전과두 건인데 국가보안법 집시법 등 위반이고요. 그 다음에 20번 윤건영 민주당 의원 이 친구 대통령실에서 아주 최고의 문재인, 노무현 때 문재인 때 핵심이었죠. 이 친구 지금 국가보안법, 폭력, 집시법, 화용병 사용 등으로요. 그 다음에 21번째 정춘생 조국혁신당 국가보안법. 22번째 김성희 민주당 의원 국가보안법. 그 다음에 23번째 박상혁 민주당 의원 국가보안법. 그 다음에요. 아직 발표 안한게 있어요. 지금 현재 민주당 김윤덕은 간첩단, 민력당 관련자입니다. 이상 23명에 한명도 24명입니다. 그런데 현역 의원이 이 정도인데, 예. 임종석은요, 전향했어, 안 했어요? 임종석 전향 안 했죠. 전향 안 했어요? 그럼요. 전향하니까 물어보니 전의경 의원입니다. 전의경이 물어보니까, 어. 자기를 모욕하지 말라고 도망갔습니다. 말안 했어요. 그러니까, 대한민국에 지금 간첩이, 황장현 선생님이 5만 명이 있었다 그랬잖아요. 5만 명이라고 그랬습니다. 김구선 선생님은 15만 명이 있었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오늘 같은 세상이 이루어졌다 이 말이죠. 그럼요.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개음을 선포했는데 왜냐하면 도저히 이 간첩 등으로 나라를 운영할 수 없다고 판단한 거거든요. 자, 김우선 선생님을 다시 마이크 바뀌었어. 예. 이 대한민국이 지금 완전히 북한한테 먹혔다, 인정 당했다. 예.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백분 맞지요, 그거는. 근데 이것은 우리 이것을... 국민들이 인정. 안할 따름이디 네. 내용 쪽로는 완전히 장악된 겁니다. 아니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 대통령을 지금 감옥에다 처넣었단 말이야. 예. 어? 예. 그러니까 이것을 해결할 수 있는 길은 예. 감옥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유 연설합니다. 자유 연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애국 시민 여러분, 애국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윤석열 대통령님께서 발표한 개음령을 지지하고 탄핵을 반대하며 대한민국을 새롭게 재건하기 위해서 이 혁명 광장에 모였습니다. 윤석열 대통령님께서는 우리 국가가 정북 반국가 세력에 의해서 풍전등화의 위기에 처해 있다고 하였습니다. 오늘 우리 국가는 언제 어느 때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아무도 모르고 있습니다. 김일성의 주체 사상에 뿔고 게물든 우리 국가는 반국가 세력에 위해서 간첩 세력에 위해서 완전히 자락돼 가지고 좌파 정권이 날 지는 이런 세상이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 국가의 국회, 국방부, 종교계, 언론계는 더 말할 것 없고 우리 국가의 주요 여총기간에는 북한의 간첩 세력이 안 붙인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믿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현실이며 믿어야 됩니다 모든 것을 내려놓고 우리 국가를 위해 믿어야 됩니다 오늘 우리나라에는 대통령도 없으며, 총리도 없으며, 국방부장관, 해양부장관 경찰총장도 없는 핵의 망치간 나라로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나라를 본적이 있습니까? 우리 대한민국 역사에 이런 시기가 있었습니까? 없었습니다. 없었어요. 세상 둘러봐도 이런 나라가 없었어요. 그러면 왜 이런 나라가 됐습니까? 이제처럼 간첩 세력이 반치는 이런 나라가 됐기 때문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내란수괴자 우두머리라고 말했어요. 실제로 내란수괴자 우두머리 국가 파괴자 누굽니까? 이재명이며 민주당이며 반국가 세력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이 자들을 이 땅에서 숙청해 버려야 합니다. 이 자들이 존재하느라 우리 대한민국은 존재할 수 없습니다. 이 자들을 숙청할 때 우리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가진 위대한 국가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잊지 말아야 하며 명심해야 됩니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애국 시민 여러분 자유통일을 해야 됩니다 자유통일은 우리 시대에 돈은 미룰 수 없는 절박하고 가장 절박한 과업입니다 자유 통일을 하지 않고서는 우리는 내가 살수 없고 우리 국가가 살수 없으며 번영하는 국가를 만들 수 없습니다. 자유 통일을 할때 김정은이 통치에서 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김정은의 통치에서 동물처럼 살 것을 원합니까? 우리는 절대로 그렇게 살수 없습니다. 우리는 내가 살고 내 국가가 살고 번성하는 우리 국가를 위해서는 하루빨리, 하루빨리 자유통일을 해야 됩니다. 윤석열 대통령님께서는 우리 국가의 완전한 해방은 자유통일에 있다고 하였습니다. 우리는 이번 기회에 우리 국가에 깊이 뿌리 내린 종북방한국가 세력, 간첩 세력을 청산하고 윤석열 대통령님과 함께 윤석열 대통령 임기 기간에 자유통일을 무조건 이룩해야 합니다 이것만이 우리가 살 길입니다 이것만이 우리 국가가 살 길입니다 자유통일이 된 우리 대한민국은 세상에 가장 위대하고 강대한 국가로 될 것이며 우리 국민들의 생활에 삶의 질은 몇십 배더 강해 될 것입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 과거에도 광화문은 혁명의 광장이었고, 오늘도 혁명의 광장이며, 미래도 혁명의 광장입니다. 우리 국가의 중심은 이 광화문에서 여러분들이 혁명투쟁에 의해서 극복되고 불고 나가고 있습니다. 꼭 여러분께서는 우리 국가의 주인이 되고 권력의 주인이 돼서 새로운 대한민국을 윤석열 대통령인가 함께 건설해 나갑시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 주에 윤석열 대통령이 돌아올 걸 확실히 믿으시면 두손 들고 만세.